안녕하세요. 장연수입니다. 저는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합니다. 자전거를 타며 조용한 밤길을 걸으며 저는 음악 대신 오디오북을 듣습니다. 부자에 관한 이야기, 철학, 그리고 인생에 대해 듣고 생각합니다. 어릴 땐 단순히 게임이 재밌었고, 크면서는 바둑, 투자 그런 걸 좋아했어요. 모두 다른 것 같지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. 몰입. 그 순간은 정말 세상과 나 사이에 선이 없어요. 지금 이 채널은 그 몰입의 순간을 기록하고 그 안에서 내가 배운 것들을 공유하는 곳입니다. 누군가에겐 소음일 수도 있고 누군가에겐 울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 둘 중에 어느 쪽이든 나는 지금 나의 감각을 믿고 걸어갑니다. 이 채널은 아직 작습니다. 하지만 조용히 꾸준하게 그리고 진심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. 지금 구독해주시면 우리는 아주 오래전부터 함께한 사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